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우리 길을 여호와께 맡겨야 됩니다. 왜냐? 주님이 내 길을 잘 아시니까요. 어떤 상황에서도 의심하면 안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면 안 돼요. 여러분, 맡긴다는 게 뭘 의미하죠? 믿는 겁니다. 실은 믿어야 맡기죠. 맡긴다는 건 내 걸 포기하는 걸 의미한다니까요. 맡긴다는 건 하나님 중심의 삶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주님의 모든 것을 얻기를 원한다면 나의 모든 것을 놔야 됩니다. 썩지 않을 영광을 원한다면 썩어질 건 놔야 된다니까요. 영원한 것을 얻기 원한다면 영원하지 않은 것은 놔야 됩니다. 그것이 맡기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가 갈 길이에요. 여러분, 주님께서 정하신 길이 따로 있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시죠. 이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하나님이 사람의 걸음을 정하셨어요. 이 사람이 킹 제임스 버전에 보면 good man이라니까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길은 정해졌어요. 그 길로만 가야 합니다. 그것을 기뻐하신다니까요. 여러분, 등산할 때 어때요? 등산로만 가야 됩니다. 길 안 안다고 아는 척하면 큰일 나요. 특히 겨울에는 얼어 죽어요. 길로만 가야 된다니까요. 길이 아닌 곳은? 길이 아닌 곳은 가지 마라. 그리스도인의 길은 정해졌어요. 여러분, 기차는 레일 위만을 달려야 돼요. 아이, 질렸다. 맨 가는 길, 다른 길을 갈란다. 대형사고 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목숨을 가지고 자기를 즐길 수 없잖아요. 우리는 우리 개인의 삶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길을 가느냐에 의해서 많은 생명을 살리기도 하고, 그리고요, 많은 생명을 죽일 수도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책임감 있게 사셔야 됩니다. 우리 길은 정해졌습니다. 딴 길 생각하지 마세요. 왜 정해진 길로만 가야 하는가? 이유가 이십사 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십니다. 왜 정해진 길로만 가야 되지요? 여러분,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쫓아갈지라도 넘어질 수 있어요. 자빠질 수 있어요. 그러나 괜찮은 이유는 다시 이렇게 세워주신다니까요. 주님이 인도하신 길로 가서 간다고 해서 고난이 없고 안 넘어지는 건 아니에요. 넘어집니다. 그러나 붙들어 이렇게 세우셔요. 그러나 내가 기뻐하는 길, 내가 즐기던 길, 내가 바라던 길을 가다가 넘어지면요, 거쳐 넘어져도 그것을 몰라요. 일어날 길이 없어요. 왜 정해진 길로 가야 하느냐? 왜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되느냐? 그래야만 넘어져도 일어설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일어날 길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이 보십니다. 정해진 길로 가는지를 주님이 보신다니까요. 삼십이 편 팔 절. 시편 삼십이 편 팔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우리 갈 길을 가르쳐 보여주시고 그리고 주목하십니다. 여러분, 왜 주일 수요 말씀, 전도 집회, 생활 집회, 구역 모임, 청년회, 어머니의 봉사회, 은장회, 왜 교회 안에 있는 모든 모임에 함께해야 되죠? 여러분, 그 시간에 나에게 갈 길을 가르쳐 주셔요. 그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이번 구역 모임은 나의 길을 가르쳐 보여주시려고 준비된 모임이다. 이번 모두회는, 봉사회는 내 길을 가르쳐 보여주시기 위해 주님이 준비한, 예비한 모임이다. 그렇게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거기에 함께 하지 않을 때 헤매는 겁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지, 가야 될 길인지, 가서는 안 될 길인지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주님이 주목하셔요. 보시는 거예요. 제대로 가는 거. 우리 미로 있죠? 미로. 미로. 쥐를 딱 놓으면 어때요? 위에서는 딱 보이죠? 어디가 길인지. 그런데 가다가 막히면 나오고 또 가다가 막히면 나오고 막히면 나오고 해서 빠져나오잖아요. 하나님이 보셔요. 제대로 가는 거. 가다 보면 막힌 게 나올 겁니다. 왜 막힙니까? 길이 아니니까 막은 거예요. 실수한 게 아니라고. 잘못한 게 아니라고. 누구 탓하지 말라고. 길이 아니니까 막힌 거라고요. 돌아 나오면 돼요. 그러면서 내 길을 찾아가는 겁니다. 낭비도 아니고 실수도 아니고 누구의 탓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막으신 겁니다. 제 길로 인도하시는 거죠. 보셔요. 어떤 지역에 자매님, 그 형제님 아이가 정신적으로 장애가 있어요. 근데 이 아이의 자립을 키우려고 내가 그 자매님, 형제님, 집사님 간증을 듣고 참 마음이 뭉클하더라고요. 학교까지 일부러 너 스스로 가거라. 버스 타는 거, 지하철 타는 거 혼자 시켰대요. 얘가 막 우는 거예요. 가, 가라고. 너 이제 엄마 아빠 늘 너에게 곁에 있는 게 아니라고. 이제 너 혼자 서는 법을 배워라. 얘가 울면서 가는 겁니다. 근데 어머니가요, 뒤에서 멀리 따라가는 거예요. 지하철에도 멀리 뒤에서 따라가는 거예요. 얘가 막 넘어지면 뒤에서 막 조마조마 조마조마 발만 동동 구르고, 곁길로 가면 발을 동동동동 구르는 거예요. 횡단보도 건너는데 이 엄마가 막 더 조마조마조마조마 하는 거예요. 끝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다 가서 안아준 거예요. 엄마가 뒤에 있었단다. 하나님이요, 보셔요. 걱정 마세요. 우리가 넘어질 때 주님이 더 아파하십니다. 고난 중에 주님이 더 아파하셔요. 성령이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한다고 그랬잖아요. 주님이 보셔요. 그렇다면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제대로 이 길을 가는지 생각하고 가셔야 돼요. 내가 가는 이 길이 정말 주님의 길인가? 달려갈 길인가? 내 코스인가? 아니면 내 원하는 길을 가고 있는가? 내가 바라던 길을 가고 있는가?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행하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행치 않겠노라 하였습니다. 이 길이 주님의 뜻이라는 걸 알면서도 안 가는 분들이 있잖아요. 특히 사업적인 면, 사업하는 분들은 돈이 보인다는 겁니다. 그런데 신앙적인 측면에서 보면 가서는 안 될 길이거든요. 물론 돈은 보여요. 그러나 신앙적으로 가서는 안 될 길이거든요. 나는 그 길로 행치 않겠노라. 돈은 얻지만 평강을 잃는 겁니다. 돈은 얻지만 신앙을 잃는 거예요. 뭘 얻으시기 원하십니까? 우리가 도대체 뭘 얻기 위해 사는 겁니까? 성공한 인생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꿈꾸는 삶은 무엇입니까? 넓은 집, 보장된 노후입니까? 넓은 집이 없는 사람은 실패한 인생입니까? 노후 대책이 없는 사람은 실패한 사람이란 말입니까? 두고 볼 일이죠. 내가 꿈꾸는 삶이 어떤 길인지 생각해 보세요. 내가 선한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인생의 길에 서서 봐야 됩니다. 옛적 길이 선한 길입니다. 옛적 길이 무슨 길입니까? 믿음의 선진들이 간 길이에요. 그 길이 아니면 곁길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갔던 길이 어떤 길입니까? 그들은 구차하게 살지 않았어요. 재산을 뺏기고 생명을 잃으면서까지 그들은 구차하게 그 고난을 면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우리는 고난을 회피합니다. 세상과 타협해 가면서 적당히 주일 말씀 듣고 구역 모임 나가면 신앙생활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건 모임에 나오는 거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건 아니에요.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고 있는가? 하나님께는 필요한 게 일꾼입니다. 구경꾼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일꾼을 찾으시는 거지 구경꾼이 아니라고요. 교회는 여객선이 아닙니다. 교회는 생명선이잖아요. 유람하는 여객선이 아니에요. 교회는 생명을 건지는 생명선이라니까요. 하나님에게 필요한 건 구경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일꾼입니다. 옛적 길, 칠천만 명의 순교자들이 갔던 그 길, 주님이 갔던 그 길, 바울이 갔던 그 길, 폴리갑이 갔던 그 길, 스펄전이 갔던 그 길, 무디가 갔던 그 길, 리빙스턴이, 리빙스턴이 갔던 그 길, 스터드가 갔던 그 길, 그 길이 내가 갈 길입니다. 어떤 길을 원하십니까? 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대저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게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 길 곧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케 하여. 주님이 닦아놓은 길이 있잖아요. 믿음의 선진들이 이천 년 동안 닦아놓은 그 길 있잖아요. 그 길로 가지 않고 곁길로 가는 겁니다. 오늘날의 이단의 길이 곁길이죠. 이천 년 동안 복음의 역사 속에서 누구도 말하지 않은 걸 말하는 거예요. 그게 이단입니다.
비유를 깨달아야 되고 요한계시록을 깨달아야 되고 어머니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율법을 지켜야 되고 안식일을 지켜야 되고 유월절을 지켜야 되고 이천 년 동안 어떤 사도들도 어떤 순교자들도 그것을 위해 죽지 않았어요. 지식은 많은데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역사 속에 이천 년 동안 역사 속에서 우리 시대만큼 성경이 이렇게 많이 드러난 때가 없었습니다. 평신도들이 이렇게 풍성한 지식을 갖고 있었던 때가 없었다니까요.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어떤 시대보다도 흔들리는 시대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아는 건 많은데 주님을 위해 순교하는 사람이 적은 시대죠. 조그마한 희생도 싫어하는 겁니다. 그 지식이 그에게 믿음이 될 수 없는 것이죠. 믿음은 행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지식이 나의 믿음은 아닙니다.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역사한다면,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고 그 삶이 나타난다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거예요. 옛적길이 아니라면 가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그럴싸해도, 아무리 좋아 보여도, 아무리 그 길을 가면 돈이 보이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여도 길이 아니면 가서는 안 돼요. 그건 곁길입니다. 닦지 않은 길입니다. 가서는 안 될 길입니다. 속지 마세요. 시편 백사십삼 편 팔 절입니다. 백사십삼 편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나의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받들미니이다. 나의 다닐 길을 알게 해주십시오. 내가 내 영혼을 주님께 받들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다른 번역에 보면 내가 어떻게 살지 그 길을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내 영혼을 주께 바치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길을 가르쳐 주신다면 내 영혼도 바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매일의 기도가 필요하겠습니다. 팔 절처럼 아침마다, 정말 아침마다 매일 우리가 눈을 뜨는 그, 그 시간에 우리 마음에서 이 기도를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주님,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내가 가야 될 길이 어떤 길입니까? 가르쳐 주십시오. 필요하다면 영혼도 바치겠습니다. 구차하게 사느니, 구차하게 사느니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세 가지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고 하죠. 떠날 준비, 그리고 버릴 준비, 죽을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답니다. 우리가 이 길을 가려면 떠날 준비, 버릴 준비, 죽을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끝까지 갑시다. 주님의 레이스, 주님의 경주, 주님의 그 길, 바울이 갔습니다. 바울의 경주를 디모데가 갔습니다. 디모데의 경주를 이제 우리가 가야 됩니다. 우리에게 바턴이 넘어왔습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지키고 복음에 고난받고 복음 안에 거하고 이 복음을 전하고, 우리도 바울처럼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우리의 죽음을 예감하고 직감했을 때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처럼 간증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영광스러울까요? 주님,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다. 나는 달려갈 길을 마쳤습니다. 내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렇게 간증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모두의 입술에서 그 간증을 꿈꾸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